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성산면의 정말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앞에 진입로도 상당히 편안하고요. 집 앞에는 차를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까지 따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성산면 둔덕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은 전원주택단지로 조성된 곳으로 군산 시내와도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원에는 고가의 소나무들로 정원이 아주 예쁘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이 깨끗하고요. 뒤에 산이 있어서 공기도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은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마당에 식구들이 모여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는 사실은 개집입니다. 지금은 창고로 쓰고 있는데요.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고 주택 옆쪽으로 조그만 텃밭이 있습니다. 마당에 이렇게 옛날 원두막처럼 지어져 있는데요. 아주 고급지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전원 생활을 즐기기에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주택입니다. 현재는 보일러가 심야 전기 보일러입니다. 그런데 조만간 도시가스가 들어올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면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 신발장도 커서 넉넉하게 보관이 가능하겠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들어서면 거실이 아주 층고가 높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옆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러 개의 냉장고도 보입니다. 여기는 창고이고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고 색상이 고급집니다. 화장실 옆으로는 찜질방이 있습니다. 이곳이 원래 찜질방인데요. 심야 전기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이 방은 작은 방인데 아주 따뜻했습니다. 제가 들어갔을 때 찜질방으로 쓰고 계셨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안방 옆으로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앞쪽에 화장대도 있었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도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이 층에는 방이 세 칸이 있습니다. 방에 붙박이장도 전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밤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따로 가구를 구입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 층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시원스럽습니다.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군산 성산면 전원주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사 평이고요. 연면적은 육십 평입니다. 오억 칠천만 원 매매입니다. 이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입주 가능일은 협의에 의하면 되겠습니다. 이천오 년 팔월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주차 대수는 두 대이고요. 난방은 심야 보일러입니다. 방향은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 한 칸, 이 층에 방 세 칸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